안녕하세요. 만나볼 꿀 여왕벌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희 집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하려고요. 저희 집은 베란다가 없이 그냥 막바로 문 열면 밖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거실에다 이렇게 화분을 놓고 이러고 살거든요. 근데 해마다 이렇게 호접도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피우고요. 다육이들도 밖에서 키우던 아이들 데리고 들어왔는데 집이 따뜻하면 보일러를 빵빵 돌리면 이 아이들이 옥자라고 너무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보일러를 거실에는 돌리지 않고 겨울내 그냥 나고 있어요. 바이올렛도 이렇게 늘 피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새어 들어오는 찬바람을 좀 막아줄 수 있게 제가 해마다 사용하고 있는 그 창문 틈을 메어주는 그게 있어서 그걸 한번 오늘은 소개하려고요. 창문 틈이 얼마나 이게 손가락이 제 손가락이 두껍거든요. 이게 이게 쑥 들어가요. 그래서 요런 틈을 메꿔주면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한 이 도 정도는 차이 나더라고요. 이 메꾸는 거와 메꾸지 않는 거. 그래서 제가 저희 집 보온법을 소개합니다. 제가 창가에 촛불을 이렇게 켰어요. 바람이 어느 정도 들어오나. 근데 손으로 이렇게 대봐도 바람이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촛불이 한쪽으로 이렇게 막 쏠리잖아요. 바람이 없으면 촛불이 서 있잖아요. 그래서 야, 이 바람 무시할 수 없구나 싶어요. 지금부터 얼른 시공해 보겠습니다. 이게요, 그 돗자리 만드는 그 재질의 자재예요. 철물점 가면 있어요. 이거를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가늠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칼로 잘 잘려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근데 요거 만들어만 놓으면은 몇 년은 없애지만 않으면 아주 오래 잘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작업은 혼자 하지 마세요. 가족이 함께 하세요. 테이프를 끊어서 사용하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테이프를 이렇게 의자 같은 데에다가 이렇게 절단을 해놓고 하면은 사용하기가 편해요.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접잖아요. 이렇게 접어서 풀리지 않게 여기다 하나씩 이렇게 말아주는 거예요. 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말아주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공정은 조금 까다롭고 힘든데 사서 하셔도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 <laughs> 정말 쓸 때마다 행복해요. 너무 이거를 꽉 조여서 하면은 쿠션이 안 생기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또 너무 많이 떠 있다 하는 데만 한 번씩 더 붙여주세요. 네, 요렇게 만드셔가지고 이제 창 문틀에 다 집어넣는 거예요. 요렇게 만들어서. 여기 맨 위에 창틈인데요. 여기도 바람이 엄청 들어와요. 그래서 이걸 갖고 이렇게 그냥 밀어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들어오는 바람이 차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창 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세요. 위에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아래 여기도 바람이 아까 초, 촛불 켜놨던 데거든요. 바람이 이렇게 솔솔 들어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주시면 안쪽으로 그럼 바람이 정말 차단이 돼요. 이렇게 되면은 문은 못 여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 위에를 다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여기는 창문 아래고요. 또 보이시죠? 저건 창문 위. 이렇게 했어요. 여기 손가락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제 손가락 굵은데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에 요거를 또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정말 바람 차단 잘 되겠죠? 이렇게 해서 그 대신에 창문은 못 열어요. 봄까지. 그 대신에 겨울에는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공기청정기 틀어놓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관 쪽하고 주방 쪽에서 있는 창문으로 이제 환기는 시켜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겨울 <laughs> 내복 보온이 끝났습니다. 공간을 다 메꾸고 났더니요. 천 모양이 안 흔들려요. 너무 신기하죠? 아, 겨울 준비 끝냈습니다. 고맙습니다.